오늘 말씀을 통해 높은 가치와 합당한 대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천국에 관한 세 가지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나오는 비유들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에 대한 더욱 깊은 묵상과 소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나오는 비유에서 천국은 밭에 숨겨진 보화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발견한 사람은 다시 그 보화를 숨겨놓고 자신의 모든 재산을 모아서 그 밭을 산다라고 말합니다. 이 비유에서 천국에 대해 우리가 한 가지 알게 되는 것은 첫 번째로 천국이 감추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천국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찾을 수는 있지만 모든 사람이 찾게 되지는 않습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은 천국의 가치를 듣기도 하고요, 알아가기도 하지만 깨닫지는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이 인간의 지혜를 믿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람들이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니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인간들은 자신이 지혜롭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지혜로서 나올 수 있는 가장 큰 발상은 보이는 것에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귀한 것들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가치를 두며 그것에 의미를 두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가치를 발견하지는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은 생각으로 아, 이 세상에 있는 것, 우리의 보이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눈에 보이는 것, 유한한 것들에 눈이 가기 시작하고요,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사라지게 될 창조물의 영광을 쫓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창조의 섭리를 뒤바꾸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그 창조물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오히려 창조물들을 섬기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우리가 창세기부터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유한한 것들을 인간들은 인간의 지혜로 가치 있다 여기고 그것을 쫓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남자가 열심히 인생을 돈을 벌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산을 모두 금으로 바꾸어서 그것을 수레에 싣고 끙끙대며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 앞에서 베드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에게 묻습니다. 아니, 왜 이 천국의 도로 포장 재료를 힘들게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까? 그 이야기처럼 천국에서는 가치 있는 것이 물질이 아닙니다. 천국에서는 천금이 의미가 없습니다. 천국의 가치는 어떤 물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의 가치는 그 천국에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을 영원히 찬양할 곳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우리는 천국에 가치를 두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이러한 유한한 것들, 인간의 지혜로서는 이 보이는 것들에 그냥 가치를 두고 소망을 품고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를 무한한 가치, 하나님의 천국을 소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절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이미 감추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 감추어진 보화와 같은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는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사람들입니다. 다른 것들에 우리가 눈이 팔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영원한 가치, 그리고 무한한 가치, 그 하나님을 붙잡게 된 사람들이며 우리의 생명과 죽음까지도 이제는 하나님 손에 있는 사람들이 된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에 여러분, 우리가 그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는 은혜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3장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발견한 그 복음, 그리고 천국의 가치, 그것을 그는 비밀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비밀을 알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는 곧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이 계시를 통한 것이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에는 그 계시를 주신 하나님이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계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천국의 가치 또한 복음의 가치를 우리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밭에 보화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 보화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분이 있으세요. 그분이 누구시냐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보화를 찾게 된 것도, 그 보화를 얻게 된 것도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보화 때문에 자랑하면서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그분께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화가 어디 있는지 알게 하신 분, 보화가 얼마나 가치 있음을 알려주신 그분께 오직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첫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이 높은 가치, 위대한 가치에는 여러분 합당한 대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44절에도 그리고 46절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치를 발견한 이 사람들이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구하고 진주를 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팔아야 하는 것, 이 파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올바른 성경적 이해는 우리가 우리의 돈이나 우리가 가진 것, 우리의 능력으로 천국행 그 표를 사지 않은 것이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우리의 값을 치루어 주셨습니다. 죄를 모르고 죄 없이 사셨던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자리에서 대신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래서 여기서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았다는 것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천국을 얻었다는 것은 자신의 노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대신 이 천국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나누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 무한한 가치를 가진 천국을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무가치한 것은 아닙니다. 가치가 오히려 무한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료로 주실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전적인 은혜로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따르는 데에는 분명한 치를 대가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타내고 있는 자신의 모든 것을 판다라는 것은 철저한 자기 부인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신의 모든 것을 판다는 것은 그냥 들으면 너무나도 큰 희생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희생이 따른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천국의 가치 앞에서 여태 내가 쌓아 올린 모든 것들이 결국은 헛된 것임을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미련 없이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들이 제자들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진정으로 천국의 가치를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배경과 지식 그리고 교육을 결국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고귀한 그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다른 모든 지식과 배경과 가진 것들은 보잘것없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투자와 희생의 결과에는 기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향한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한 희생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희생을 위한 희생이 아닙니다. 슬픔을 위한 슬픔이 아닙니다. 그 끝에는 분명히 기쁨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려놓으신 것을 마치 산모가 아이를 낳는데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이 결국에는 그 뒤에 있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 때문에 그 고통과 어려움을 감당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도 그 후에 이 모든 희생과 어려움 뒤에 결국에는 기쁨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 천국에서 함께할 우리의 하나님, 그분을 영원히 찬양하고 그분을 영원히 예배하는, 그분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에 우리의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이제는 천국에 가서 그분을 얼굴을 뵈며 그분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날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오늘도 그분을 바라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는 마지막 날에 함께 할 줄 믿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분과 함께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그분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도 그 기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다리고 있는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보이는 것도 당연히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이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희생의 대가 그리고 우리의 시간들이 결국에 빛을 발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오늘 47절에서부터 50절은 바로 그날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시고 그날에 참된 의인과 악인은 그 정체가 드러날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천사들이 와서 의인과 악인을 갈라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악인들은 풀무불에 던져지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의인들과 그리스도를 거부한 죄인들은 극명하게 나뉠 것이며, 또한 바로 그때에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믿음을 둔 그 성도들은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알게 된, 그리고 하나님을 따랐던 그 자들은 영원한 그 천국의 약속을 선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천국의 소망을 주셨고 천국에 대해서 계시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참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하루하루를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가끔은 희생이 따르고 많은 경우에 우리의 자신을 내려놓아야 하고 자기 부인을 하며 살아야 하는 그 인생이 제자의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천국을 이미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간단하지만 분명하고 명확한 진리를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깁시다. 지옥도 분명히 있고요, 천국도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그 천국을 선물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무한한 가치를 우리는 심판의 날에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천국을 소망하며 우리의 다른 것들은 그 무한한 가치를 위해서 내려놓으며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